Mi poji. 아, 뭐, 포지?
Eh.
Yeah, small. Yeah, very small.
무슨 말?
Right, yeah.
Aɗa fooƴi trop, aɗa fooƴi trop.
어, 포지 들어. 어, mi poji.
A gasi seeɗa quoi, aɗa gasi.
음, 음. 가시. 아,
Your body is going.
Ko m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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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
어, 어.
Usman, Usman is grand. You, you, you are very small.
얼마 이제.
Kanko wiyata Usman grand, Usman
Ousmane Grand.
어. 아, 지금 여기 이게 마을 주민들이 저를 보고 어, 제가 한국에 갔다 오니까 갑자기 너무 날씬해졌다고 막 걱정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막 이랬는데 <laughs> 처음에는 이랬는데 지금 많이 날씬해졌다고 걱정을 하는 거예요. 와, <laughs> 뽀지,
Eyi, aɗa fooƴi, aɗa fooƴi, aɗa fooƴi.
wallah foyɗi.
이 뽀지.
Fooƴi.
아, 여기 이제 뿔라 뿔라로 포지를 이렇게 아주 날씬한 사람을 포지라고 하거든요. 포지.
Eyi,
어, 어. 아, 오케이, next. <laughs> 완전 동물농장이에요. 동물농장. 여기 양도 두 마리 키우고 저기 보면 지금 닭도 지금 풀어놨어요. 어, 여기는 암컷, 암컷이고.
Ah ouais, acheter.
앞으로 아셨대?
Acheter woman full.
아, 사세 우먼.
Ça c'est woman, oui.
어.
Mais ça woman très petit. Comme femme.
여기는 우리 또 수탉 장닭이 지금, 어이쿠, 장닭이 놀고 있고. 내가 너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너 때문에. 얘가 새벽 네 시만 되면 얼마나 우는지. 어디로 간 거야? 어, 여기 있나? 에, 와, 완전 막 새야, 새. 막 날아다닌다. 온 천지 날아다닌다, 날아다녀. 처음에 제가 여기 왔을 때 이게 염소인지 양인지 잘 구분이 안 갔어요. 저는 처음에 이게 염, 염소인 줄 알았는데 얘들이 계속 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양. 응? 하면 싸 꼬몽 무똥의 셰브로 어, 띠꼬네, 띠부꼬네.
Hmm. Chèvre is plus, plus petit and couleur is different.
음,
Ça c'est mouton.
무똥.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울음소리는 거의 비슷한데 염소가 막 굉장히 시끄러워요. 잘 키우기가 힘들어요. 근데 양은 좀 굉장히 온순해서 잘 키우기 좋고, 그리고 보면 이제 보통 우리가 양하면 호주에 있는 양들, 뭐 영국에 있는 양들 털을 목적으로 하는데 얘들은 털이 목적이 아니고, 어, 궁금해서 좀 고개를 자꾸, 오, 오늘 또 오지 말아요. 음. 얘들은 털이 목적이 아니고 이제 고기가 목적이에요. 그래서 고기 목적으로 키우는, 음.
<laughs> 털이 없죠? 털이 없어가지고 완전 고기 목적으로 켜요. 고기 목적으로. 예. 여기는 전부 어, 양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기르고 있는데 우리 집에도 지금 두 마리가 있습니다. 어, 맛있게 잘 먹네. 뭐, 니는 뭘 그래 뭐 열심히 먹노? 응? 맛있어. 어, 너는, 궁-, <clears throat> 너는 궁금해서 자꾸 카메라 쪽으로 오네. <laughs> 자, 먹어라, 뭐, 너도 먹어봐라, 먹어봐라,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응? 먹어봐, 자, 먹어봐, 먹어, 먹자, 먹자. 확실히 양들은 순해요. 아, 만져도 가만히 있고. 자, 먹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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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먹어라, 먹어라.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 예. 예. 낮에는 방목하고 밖에 내놓고, 예, 저녁이 되면, 예, 저녁이 되면 알아서 집으로 찾아와요. 신기해요. <laughs> 개도 아닌데 양들도 알아서 집으로 잘 찾아오더라고요. 음. 양 옆에는 저기 닭이 놀고 있고, 저 닭들은 이제 저에게 매일 달걀을 공급해 줍니다. 예. 자기들도 화가 날 거예요. 병아리 나야 되는데 자꾸 내가 아침마다 달걀을 가지고 오니까 어느 날 갑자기 저기 저 암탉이 저 하얀 거 보이시죠? 다시 좀 크게 당겨 볼까요? 예. 내가, 내가 달걀을 아침마다 한 개씩 가져오니까 이게 암탉이 열이 받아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한 다섯 개를 놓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예. 그만 가져가라는 신호로 제가 알, 알고 그 다섯 개는 안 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품더라고요. 품는데 지금 우리가 암탉이 세 마리인데 얘들이 교대로 품어요. 교대로. 지금 한 마리가 지금 품고 있어요. 지금 품고 있고 이 두 마리는 지금 산책 나왔고 한 마리는 저기 안쪽에서 품고 있는데 예민할까봐 일부러 이제 사진 촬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구독, 구독 좀 눌러주세요. 여기 밑에 보면 빨간색 있죠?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